천칠백 년대 초 조선 숙종시대의 궁궐은 겉으로는 평온했습니다. 인현왕후 민씨는 중전으로서의 권위를 유지하며 궁정을 이끌었습니다. 그러나 이 평온 아래에는 숨겨진 긴장이 존재했는데, 특히 장희빈이라는 새로운 인물의 등장으로 인한 불안감이 조성되고 있었습니다. 궁녀들의 속삭임은 이미 장희빈의 존재를 암시하며 정치적 암투의 시작을 예고했습니다. 장희빈은 숙종의 눈에 들어 후궁으로 발탁되었습니다. 그녀는 화려한 춤과 매혹적인 모습으로 왕의 총애를 독차지했고, 궁중 연회에서 그녀의 춤은 모든 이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인현왕후는 이 장면을 멀리서 바라보며 미묘한 표정 변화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장희빈의 등장은 궁중의 권력 구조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임을 암시했습니다. 인현왕후는 장희빈의 영향력 확대를 경계하며 신하들과 비밀회의를 가졌습니다. 그녀는 장희빈의 정치적 야망이 궁중의 안정을 위협할 수 있음을 우려했고, 이를 막기 위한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어두운 전각에서 이루어진 이 회의는 장희빈의 연회 이후 궁중 분위기가 서서히 변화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장희빈은 자신의 세력을 궁중에 형성하며 정치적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그녀는 숙종과의 사이에서 낳은 아들 경종을 통해 왕의 신뢰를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인현왕후의 측근들은 이를 염탐하며 긴장감을 높였고, 장희빈의 권력 확대는 궁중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시작이 되었습니다. 장희빈과 그 세력은 인현왕후를 폐위시키기 위한 계략을 꾸몄습니다. 밀실에서 그들은 위조 문서를 작성하고 인현왕후의 명예를 훼손할 음모를 진행했습니다. 이 소문은 궁중에 빠르게 퍼지며 혼란을 일으켰고, 인현왕후의 지위는 점점 위태로워졌습니다. 숙종은 장희빈의 음모에 휘말려 인현왕후를 폐위하고 장희빈을 새 중전으로 책봉했습니다. 인현왕후는 궁녀들과 함께 궐에서 쫓겨나는 비장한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폐위 교지가 내려지는 순간 장희빈은 승리의 미소를 지었고 그녀의 권력이 정점에 이르렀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인현왕후의 지지 세력은 그녀의 복위를 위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유배지에서 인현왕후는 지방 사대부들과 서신을 주고받으며 복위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장희빈의 세력은 이를 저지하기 위해 첩보 활동을 강화했고, 두 세력 간의 갈등은 점점 더 격화되었습니다. 장희빈의 독재와 폭정은 궁중과 백성들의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녀의 권력은 점차 약화되었고 결국 숙종에 의해 처형당했습니다. 그녀의 죽음은 독살 의혹으로 둘러싸였으며 이는 조선 역사상 가장 극적인 권력의 몰락 중 하나로 기록되었습니다. 인현왕후는 복위되어 다시 중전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녀의 복위는 조선 사회에 큰 파장을 일으켰고 장희빈의 시대는 공식적으로 끝났습니다.
인현왕후는 이후 조선 역사에서 현명하고 자비로운 통치자로 재평가받았으며 그녀의 이야기는 후대에 전해지며 교훈이 되었습니다. 장희빈과 인현왕후의 갈등은 단순한 궁중 다툼이 아닌 권력과 정의의 대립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조선시대 정치적 암투의 상징이 되었으며 오늘날까지도 역사적 교훈으로 회자됩니다. 두 여인의 이야기는 권력의 남용과 정의의 승리에 대한 경고와 희망을 동시에 전합니다.